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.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, finance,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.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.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. 교육 방송입니다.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. I'm not a financial advisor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칠월 이일입니다. 화요일이고요. 네 시 방금 전에 장이 끝났습니다. 한국은 칠월 삼일 새벽 다섯 시고요. 캘리포니아 지금 한 시입니다. 오늘 뉴욕은 팔십일 도였는데요. 한 삼십 도 정도 되는데 이제 날씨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오늘 햇볕도 쨍쨍하고 예, 하늘도 파랗고 굉장히 좋은 날씨였고요. 자, 오늘 주식시장도 굉장히 잘 올랐습니다. 오늘 다우가 삼만 구천삼백삼십일 점 팔오로 영 점 사일 퍼센트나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. 백육십이 점 삼삼 포인트나 올라갔고요. 오전에는 음전을 해서 마이너스로 있다가 이제 장막판으로 오면서 다시 반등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드디어 오천오백을 넘어갔습니다. 오천오백 점, 아, 오천오백구 점 공일이죠. 영 점 육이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. 오전엔 좀 흔들거렸지만 장 막판으로 가면서 계속 올라갔죠. 예, 드디어 에스앤피 오백이 어, 서른두 번째인가요? 네, 최고점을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. 나스닥도 만 팔천이십팔 점 칠육으로 영 점 팔사 퍼센트나 지금 올라갔습니다. 만 팔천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나스닥 백은 보시면은 아마도 이제 이만 근처죠. 자, 이만 십 점 오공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정말로 오늘 예, 굉장히 잘 했습니다. 오늘 러셀 이천도 마찬가지로 이천삼십사 점 육육으로 영 점 일 퍼센트 반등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오늘 주식시장의 폭이 좀 넓어진 게 굉장히 좋은 현상이죠. 어제랑은 좀 사뭇 예, 다른 모습을 보여줬고요. 오늘 변동성이 십일 점 구육으로 이 점 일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변동성은 더 좋아졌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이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이 왜 올랐냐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주식시장은 네, 전반적으로 테슬라가 예, 큰 공헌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테슬라가 오늘 구 점 사구 퍼센트나 지금 올라갔고요. 지금 이백삼십일 점 이육으로 십 점 이공 퍼센트 올라서 <laughs> 끝났습니다. 정말 대단하고요. 네, 물론 애플이나 구글, 아마존도 같이 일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을 해줬고 메타나 마이크로소프트도 올라갔는데 이게 테슬라가 예, 계속해서 이렇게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주니까 나머지 주식들도 분위기가 좋아서 자 같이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좀 뭐 안타, 안타깝지만 엔비디아는 조금 예, 빠지긴 했지만 백이십 불대는 유지를 했고요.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다이어트 약은 좀 약값을 좀 내려야 된다. 그러니까 일라이릴리하고 예, 저 노보 같은 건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은행주들 좀 반등하고요. 자, 필수 소비재 월마트라든지 코스트코 이런 것도 좀 반등을 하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폭이 조금 예, 넓어져서 예, 주식시장이 올라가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예, 어떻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은 예, 삼천오십칠 개 종목이나 오늘 올라갔고요. 중소형주 포함해가지고 이천칠백팔 개 종목이 떨어졌죠. 그래서 오늘은 어제랑 다르게 올라간 종목이 좀 많아서 오히려 더 시장이 긍정적으로 잘 올랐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그 거기에다가 이제 테슬라만 이제 공언을 한 게 아니라 오늘 채권 금리가 잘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십 년물이 사 점 사이로 오 비피 떨어져서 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. 이 년물도 사 점 칠사로 영 점 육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자, 오늘 사실 아침에는 유럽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. 유럽 주식이 떨어지면서 유럽의 근원 물가가 여전히, 어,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유럽이 안 좋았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약간의 안전자산 선호가 좀 있어서 채권 금리가 더 많이 떨어지긴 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오늘 열 시에 JOLTS job opening이 나왔죠. 그게 팔백십사만이 나오면서 예상인 칠백구십일만보다 더 잘 나왔습니다. 노동시장이 아직도 튼튼하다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약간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은 오 비피 정도 떨어진 이유가 오늘 파월 연준의장이 나와서 연설을 했는데 물가가 일 분기에는 좀 올라가서 걱정을 했는데 사월, 오월에 걸쳐서, 어, 물가가 잘 잡혀주는 예, disinflationary process죠. 예, 그래서 디스인플레이션이 잘 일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어, 그렇다고 요 사회자가 구월 달에 금리 내릴 수 있을 것 같냐 정확한 날짜를 얘기하라고 했더니 그런 얘기 못했습니다. 근데 시장에서는 아마 금리를 내리지 않을까, 예, 그런 이제 특히 구월 달에 내리지 않을까 이런 확률이 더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물가가 잘 잡히고 있다. 자, 이런 얘기를 했죠. 여전히 시장도 이제 경기도 좋고 노동시장도 튼튼하긴 하지만 노동시장은 균형을 잘 맞춰줬고 금리를 내릴 것 같다. 자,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구월 달 금리 인하 확률이 육십구 퍼센트로 오늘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서 금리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줬고요. 이제 십이월 달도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두 번 이상 금리를 내리겠다. 자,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거기에다가 오늘 알비씨 캐피탈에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 주가를 또 올렸습니다. 오천삼백에서 오천칠백으로 예, 더 올렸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아마도 경제가 이제 소프트 랜딩이 가능하다. 그래서, 어, 침체를 나타내는 마켓 리스크보다는 조금 경기가 더 잘 버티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네, 지금 오천칠백 정도 받고요. 예, 이런 것들이 시장을 또 견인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줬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오늘 금리가 안정되면서 주식시장이 잘 올랐는데 이제 고점 부담이 있죠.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오백구고 나스닥이 만 팔천이니까 이제 여기서 오천오백 선을 내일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는 내일 나오는 지표들이 굉장히 또 많이 나옵니다. 그런 게 좀 잘 나오면은 어, 좀 더 반등할 수도 있는데, 자, 일단은 내일은 모기지 금리도 나오고요. 에이디피 고용 변화도 나오고, 목요일 날이 독립기념일이죠. 예, 그래서 어, 지금 수요일 날 지표들이 많이 나옵니다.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원래 목요일 날 나오는데 내일 나오고요. 거기에다가 에스앤피 글로벌의 Composite, 예, 서비스 지수 아이에스엠에서 나온 서비스 피엠아이도 내일 나오고, 공장 주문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, 내일 이런 것도 나오면은 어, 예, 잘 나오면은 이제 여기 올라온 선을 지켜주는 거가 아니면 좀 수익 실현이 자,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자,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오늘 테슬라가 제일 잘 했습니다. 어, 전기차들 보시면은 전기차들이 전반적으로 다 잘했어요, 오늘. 그래서 테슬라가 제일 많이 올라서 십 점 이공 퍼센트 올랐고요. 루시드 사 점 일칠 퍼센트, 리비안도 육 점 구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일단 테슬라가 올라준 게 큰 기여를 했고, 리비안도 오늘 차량 인도 발표를 했는데 리비안이 차량 인도 발표를 잘했죠. 예, 그래서 예상보다 좀 많이 나왔습니다. 만 삼천칠백구십 대가 나오면서 자, 요거에 깜짝 놀래키면서 자, 어, 리비안도 조금 잘 올라갔고요. 중국차인 니오, 리오도 어제 이어서 조금 더 잘 올라갔고, 포드 지엠도 좀 올라갔는데 테슬라가 제일 잘했습니다. 테슬라가 이제 올라간 이유가 한 다섯 개 정도 일단 되는데요. 예, 전반적으로 전기차들이 분위기가 좋았고요. 네, 거기에다가 테슬라가 오늘 가장 놀란 거는 이 분기 차량 인도 발표를 했죠. 네, 그래서 어, worst in the rear mirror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웨드부시에서 댄 아이브스가 나와서 최악의 상황은 또 지나갔다 그렇게 어, 얘기를 하면서 또 좋게 지금 얘기를 해준 그런 상황이고요. 그래서 오늘 차량 인도 발표를 했는데 어, 사십일만 팔백삼십일 대를 차량 생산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차량 인도는 사십사만 삼천구백오십육 대를 발표했습니다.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생산보다 판매가 한 삼만 삼천 대 정도 더 많이 차량을 판매를 했죠. 이거는 재고가 많이 있었는데 그거를 많이 소진을 했다, 그런 의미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, 예상인 팩트셋에서 예상한 차량 인도 사십사만을 넘어간 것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이제 많은 기관들이 사십일만 오천에서 사십이만 예상했죠. 그거보다도 더 많이 나왔고요. 거기에다가 재고까지 소진하는 그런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. 자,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음, 주가가 더 올라갔다. 자, 그렇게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은 어, 에너지 쪽에 또 수익이 늘어났습니다. 구 점 사 기가와트 아워나 자, 이번에 이제 생산을 해서 전달을 한, 했는데요. 이렇게 deployment 보시면은 어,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만 해도 조금 줄어들다가 이번 일 분기에 늘어났었죠. 근데 조금씩 늘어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갑자기. 자, 이렇게 늘어난 게 또 주가를 견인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고 있고요. 테슬라 매출의 십 퍼센트가 에너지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두 배가 늘어났다는 거는 지난번에 십칠억 달러 나왔는데 더 많이 나올 수 있다. 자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자동차 매출도 늘고 일 분기보다 그다음 에너지 매출도 늘고 이런 것도 주가를 견인하는데 크게 도움을 줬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댄 아이브스도 얘기를 했지만 기관들이 좋은 의견들을 계속 냈죠. 그러면서 오늘, 어, 예, 사백십 불 목표 주가는 유지를 했지만 모건스탠리에서도 딜리버리가 잘 나왔다. 예, 그래서 어, 모건스탠리에서는 사십이만 칠천삼백삼 대 예상했는데 그거보다 잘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안 좋은 사람들, 테슬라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사십삼만 칠천팔백십이 대 했는데 그거보다도 예, 잘 나왔다. 컨센서스보다도 더 잘 나왔다. 그렇게 얘기를 자, 하고 있고요. 예, 저 요게 이제 로이터에서 얘기했던 거죠. 그거보다도 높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아무도 <laughs> 오늘 예, 반박한 사람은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제가 얘기 드렸듯이 인벤토리죠. 예, 재고량이 확 줄어든 게 굉장히 컸다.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, 어, 모건스탠리에서 그렇게 얘기했고 아담 조나스죠. 그 다음에 에너지 스토리지 또 이번에 deployment 배치 이제 많이 판 거, 자, 요것도 또 얘기를 했습니다. 지난번에 테슬라 주식에 삼십육 불 정도의 가치가 있다 그렇게 또 얘기를 했었죠. 어, 거기에다가 이제, 어, 기관들의 목표 주가 계속 올려줬습니다. 그래서 까나코드도 오늘 오펜하이머도 사자 의견을 또 냈고요. 이제 까나코드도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이 불에서 이백오십사 불로 또 올렸습니다. 당연히 에프에스디가 공헌을 많이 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이번에 금리를 낮추면서 이제 할부로 좀 더 많이 판 것도 있고요. 에프에스디를 테스트로 이제 일 개월 무료로 쓰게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예, 그 다음에 에프에스디 백 불로 낮췄죠. 예, 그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됐다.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에프에스디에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또 차 판매도 늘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. 이백오십사 불로 목표 주가를 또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고요. 뭐 가장 중요했던 거는 공매도가 또 많이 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육십육 퍼센트나 껴 있었죠. 그래서 공매도의 힘이 많이 약화된 상태에서 숏 커버가 일어나면서 예, 테슬라 주가를 끌어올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백삼십일 불로 잘 올라갔는데요. 지금 알에스아이가 팔십까지 과열됐고요. <laughs> 오늘 거래량은 이억 주 가까이, 예, 평소 일억 주도 안 되던 게 지금 이억 주 가까이 거래량이 늘어난 게 이게 정말 좋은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주봉으로 봐도 아직 과열은 조금 덜 됐습니다. 알에스아이 육십삼으로 조금 더 과열될 여지가 있죠. 한 이백삼십오 불 뭐, 예, 후반까지 올라가면은 과열이 될 것 같은데, 자, 아직도 예, 지금 주봉으로는 과열이 안 됐는데 그래도 일봉으로 많이 과열이 됐습니다. 자, 아무튼 축하드리고요.
어, 거기에다가 이제 오늘 사실은 오전에 테슬라 중국 판매가 조금 줄어들어서 약간 걱정을 했었죠. 칠만 천칠백대로 유월달이 오월달보다 이 점 일육 퍼센트 줄어들었는데 생각보다 재고 소진을 다 했고요. 오늘 로이터에서는 아, 기사를 또, 예, 부정적으로 내놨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의 이제 분기 인도가 본인들이 예상한 것보다 좀 덜 떨어졌다. 그래서 작년 동기 대비해서 떨어진 건 맞는데 좀 뭐 많이 떨어질 거를 예상했는데 덜 떨어졌을 뿐이다. 그런데 이제 주가가 올랐다. 이렇게 자 기자들이 얘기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 분도 있는데 자 계속 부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잘 올라갔습니다. 이제 로이터가 무슨 기사를 내도 <laughs> 예, 별로 듣지를 않습니다. 자, 그런 상황이고 일단은 이제 씨엔비씨도 예, 테슬라가 일단은 이 분기, 어, 차량 인도를 예상보다 잘 냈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. 이게 정상이죠. 예, 이게 조금 객관적으로 기사를 쓴 겁니다. 자, 이래서 오늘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예, 그거 외에는 일단은 이제 테슬라 시총이 바뀌진 않았습니다. 시총 순위가 이제 아직까지도 오 위는 아마존 오늘도 올라서 자, 이 점 공팔 조 달러까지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테슬라는 십이 등을 그대로 유지했는데 어제보다 많이 올랐죠. 칠천삼백칠십오억 달러까지 올랐고요. 이제, 어, 한 이십 불 정도만 더 올라, 한 십 불 이상만 더 올라가면 일라이릴리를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, 십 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거 외에는 오늘 이제 반도체들도 오늘 잘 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가 오늘 올라갔죠. 어, S, 어, 에스오엑스엑스 일 점 사일 퍼센트 올라갔고요. 오늘 울프 리서치가 오 점 칠이 퍼센트 올랐고 에이엠디도 사 점 이공 퍼센트, 이제 엔비디아가 빠지니까 에이엠디가 좀 오르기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에이알엠디 이 점 구이 퍼센트, 티에스엠씨 올라가고, 예, 요렇게 하고 에스엠에이치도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. 인텔도 올라가고, 오늘 엔비디아 빼고는 <laughs> 다 잘 올라갔는데 엔비디아는 좀 눌려있는 그런 상황이죠. 거래량도 조금, 어, 많이 떨어졌고 한 반 정도 좀 줄어들었습니다. 거래량이 이억 주밖에 안 되죠. 예, 그전에는 뭐 사억 주, 오억 주씩, 예, 되고 그랬었는데 거래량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이십일 이동평균선 오늘 지켜줬습니다. 백이십일 점 팔칠. 어, 아직 분위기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. 알에스아이도 오십사입니다. 어, 그렇고 자, 오늘 뭐 엔비디아가 좀 약세를 보였던 이유는 이제 프랑스 쪽에서 반독점, 어, 기소를 했죠. 예, 그런 것들도 좀 영향이 있었다. 그렇게 자, 볼 수가 있고요. 오늘 에프디에이에서 일라이릴리의 알츠하이머 약을 승인을 해줬습니다. 그럼에도 주가가 떨어졌는데, 어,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약값 너무 비싸다고 다이어트 약, 이제 노보하고 알, 어, 일라이릴리 약값 낮추라 그러면서 헬스케어 주식들이 좀 떨어졌고요.
그 다음에 이제 핀텍 주식 중에 조금 어, 시납스라는 요런 데도 있는데, 이제, 이제 핀텍 쪽에 계좌를 열었던 사람들이, 어, 회사가 망하면서 이제 돈을 못 찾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, 오늘 핀텍 쪽은 생각보다 좀 잘 했습니다. 자, 오늘, 어, 네, 보시면 알겠지만은, 어, 핀텍 쪽에 스퀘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늘 잘 올랐고요. 어, 예, 잘 보이진 않는데 어디 갔죠? <laughs> 어, 그렇고, 어, 그 다음에 어, 오늘 이제 그동안 이제 잘 올라갔던 게 또 뭐가 있냐면은 오늘 예, 요렇게 소식이 전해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에이아이 쪽에서도 이제 코핀 십일 퍼센트, 예, 아이온큐도 사 점 삼구 퍼센트, 에스엠씨아이 삼 점 공육 퍼센트 올랐고요. 자, 요렇게 자, 중소형주들도 오늘 반등을 잘했습니다. 사운드하운드 오늘 또 올라갔고, 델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오늘 올랐네요. 세일즈포스는 보합권이었고요. 자, 오늘 요렇게 자, 팔란티어는 조금 밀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항공주들 이제 허리케인이 오고 있는데 아메리칸 에어라인 조금 오르긴 했는데 나머지들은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. 자, 카니발도 마찬가지죠. 어, 그 다음에 이제 헬스케어는 얘기 드렸고요. 예, 그거 외에는 쇼핑 grocery 쪽에서는 오늘 코스트코랑 월마트, 자, 피앤지, 펩시 이런 것들이 좀 잘했습니다. 자, 오늘 예, 나이키도 좀 많이 떨어지다가 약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. 룰루레몬하고. 자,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. 예, 저는 내일 아침 또 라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의 사랑 평안 넘치기 기도드리겠습니다. 저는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테슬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갈게요. 네.